역대 최악의 자연재해 탑5, 단 1분 만에 인류의 재앙을 본다. 5위 2010 아이티 대지진. 2010년 단 35초의 흔들림이 한 나라를 무너뜨렸다. 규모 7.0의 지진으로 20만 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고 하루아침에 수도 포르토프랭스는 폐허가 되었다. 4위 1975 중국 반차오댐 붕괴. 태풍 니나가 만든 폭우 그리고 무너진 댐. 순식간에 밀려온 물은 22만 명의 생명을 삼켰다. 기술의 오만이 만든 인류의 비극이었다. 3위 2004 인도양 쓰나미. 2004년 바다 밑의 진동이 세상을 흔들었다. 규모 9.1 쓰나미가 인도양 전역을 덮치며 22만 8천 명이 사망했다. 물결 하나가 대륙을 삼켰다. 여기서 잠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2위 1970 방글라데시 볼라 사이클론. 밤하늘에 울린 바람의 포효. 볼라 사이클론은 해일과 함께 모든 걸 쓸어버렸다. 최대 50만 명 사망. 이 재해는 결국 정치적 분열과 내전의 불씨가 되었다. 1위 1931 중국 양쯔강 대홍수. 1931년 여름 하늘이 멈추지 않았다. 끝없이 내린 비, 불어난 강, 그리고 300만 명이 넘는 희생자. 그해 중국은 물 위의 지옥이었다. 자연은 언제나 경고하고 있었다. 우린 그 경고를 듣고 있을까?